안녕하십니까. 부산의 나비보살입니다.
네, 그 최근에 손님이 오셔갖고 성골 본 사례가 있다는데 어떤 사례인지.
이 손님들도 이렇게 말로 하면 뭐 옷 패턴 보면 유행을 탄다 그러죠. 어떤 때는 보면 이 주기적으로 하륙에 계시는 분들이 쭉 오시면 또 연달아 그렇게 오십니다.
음,
또 어떤 때 보면 또, 또 저 같은 보살들이 또 올 때는 또 그 패턴대로 또 올 때가 있고요. 요즘에 근래에는 저랑 좀 비슷하신 분들 잘 우시더라고요.
예, 사연이 비슷하신 분.
예, 사연이 비슷하신 분들이 찾아오셔서 많이 우세요.
아,
이제 최근에 저기 전라도 쪽에서 이게 뭐 언제 시간이 되시냐 했고 예약을 잡아서 오신 여자분 손님이 있는데 사십 대 초반인데 가부대요.
음,
근데 이분이 또 결혼식을 정식적으로 올리신 분은 아닌데 자식은 또 있어요.
아, 아,
그게 어떻게 그렇게 됐나 보대요. 그래가지고 이제 동거 생활을 하다가 아마 그렇게 내는데 신랑이 이제 급성 간암 같은 걸로 이제 죽었는 모양이던데, 그 이분이 참 제가 무슨 말을 했는지 모르게 신명들 하시는 말씀은 그때그때 잘 캐치를 해서 들어야지 저희도 해놓고 무슨 말인지 까먹습니다.
음,
그래서 무슨 말을 한마디 툭 던지니까 또 그렇게 우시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 할머니가 그러셨겠죠. 참 안 됐고 불쌍해서 같이 또 울면서 있었네요.
음,
그래 이제 신랑이 죽고 나서 초상을 치는데 이제 이 옛날에는 이제 사실혼 이거를 안 쳐줬지 않습니까?
네,
지금은 법적으로 이제 이리 됐는데, 근데 이 시누이들이 참 나쁘더라고요.
음, 음,
마음씨가. 이 애도 둘이나 되고 딸 하나 뭐 아들 하나 이런 모양이던데 먹고 살으라고 좀 챙겨주지. 사실혼이 아니더라도 자식이 있는데 무슨 초상을 치는데 우리가 알아서 한다 하면서 초상을 다 치고 돈을 삼만 원을 남가주더랍니다.
어,
이 보살님은, 전보로 오신 보살님은 참 착하게 생겼어요. 참 순진하죠. 요새 치면 맹탕.
음,
좀 저랑 좀 비슷한데 입마저 막 겉으로만 똑똑하고 하여튼 순진한 거지 사람이 맑다 보면 그럴 수가 있거든요.
음, 네,
그래서 자기도 한없이 울고 나도 막 불쌍해서 너 울다가 듣다가 이랬는데, 그래서 시누이들 얘기를 딱 하고 나니까 제 눈에 갑자기 구미호들 있죠.
네,
꼬리 아홉 개 달린 구미호 네 마리가 이렇게 옹기종기 앉아 있는 겁니다.
음,
말 떨어지자 말자.
네,
또 그렇게 보긴 처음이거든요. 그래서 말씀을 하시려는 거를 잠깐만요 이래놓고 말씀을 다 하시면 제가 할 말이 없지 않습니까? 시누이들 분께서 몇 분이세요? 이랬어요. 네 분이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니 지금 구미호가 네 마리가 보이는데, 근데 이분이 또 <laughs> 너무 순진하시고 그 착하시다 보니까 울다가 말씀을 뭐라 하시냐 보니까 아들이고 딸이고 이렇게 훌륭하게 한 명은 공무원을 만들어 놓고 한 명은 참 기공자 타입으로 참 이렇게 잘 키워놨는데, 보살님 그분들께서 시누이들 분들께서 밭이라도 시댁에 있는 거를 좀 떼주지 않을까 이래서 <laughs> 제가 너 그런 거 꿈도 꾸지 마세요. 모습은 형상이 사람이지만은 <laughs> 속은 구미호기 때문에 그런 거 기대하지 마시고 차라리 아들 쪽을 보시고 마음의 위안을 삼고 그쪽으로 쳐다보면 스트레스 <laughs> 열이 받쳐서 못 삽니다. 병 생깁니다. 그러니까 그럴까요 하더니 갑자기 따님분이 이제 소띠인데 올해 삼재라 하면서 제가 부적서라고 말씀도 안 드렸는데 저 보살님 보살님 뭐 부적이 영검하다고 소문이 좀 났는 모양이대. 우리 글문 할아버지께서 참 영검하시거든요. 그래서 써달라고 그래서 우리 집 부적은 좀 비싼데 그랬더니 막 두 말도 안 하고 계좌번호 물어보고 바로 쏴주시더라고요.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. 그런데 감사합니다 하면서 코가 땅에 닿도록 울다가 <laughs> 이야기 들어주고 부적 써달라고 감사합니다 하고 절을 하고, 또 이틀 전엔가 전화가 오셔가지고 어, 부적 덕분인지 뭐 따님분이 마음의 안정을 좀 찾고 좋은 일이 공무원 생활 하는데도 다른 사람들 이렇게 호봉이 올라간다 그러죠.
네.
그렇게 좀 이래가지고 좋은 일이 있다고 보살님 덕분이라고 전화가 왔더라고요. 그런 일이 있으면 저희는 제일 보람을 느끼는 게 저희가 말해줬는데 좋은 일이 있더라 이러면 참 보람을 느끼거든요. 최근에 <laughs> 기도를 열심히 다녀서 그랬는지 좀 갈수록 좀 저도 좋은 일이 있고 그런 손님들도 좋으신 분들이 찾아오고 그러시고 합니다. 저희가 이제 시장통 입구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법당에 찾아오시는 분들도 본인들이 본인 다리로 걸어오시지만은 본인 마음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인연줄 맞는 다 인연법대로 들어오시고 그렇게 하시는데, 어떻게 그렇게 우십니다. <laughs> 한마디만 던져도 그렇게 우시고, 또 전화로 또 며칠 전에도 또 전화점사도 지금 오거든요. 유튜브 보고 오시는데 그렇게 또 전화도 되고 우시더라고요. 서로 조상들끼리 통했는지 <laughs> 저도 막 울다가 듣다가 그러는데 참 안타까운 사연들도 많으시고 그렇게 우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가 또 울고 가고 하니까는 저희 법당 옆집에 그 할머니 언니는 보더니 왜 그렇게 사람을 울리냐면서 <laughs> 저보고 잘못했는가 싶어가지고 그러는데 나 안 울렸다고 <laughs> 본인들이 우는 걸 어떻게 하겠냐고. 지금 최근에는 좀 그렇습니다. 그럴 때 제가 직업에 보람을 느끼고 평소 때 할아버지 할아버지 참 너무 힘듭니다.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할 때가 많았는데 최근 같은 때는 할아버지께서 성불을 좀 주시는 것 같고 그래서 좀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. 앞으로 부산의 나비보살 더 열심히 기도해서 저도 성불 받고 오시는 분들도 복 많이 받아가시게 성불 받으시게 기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부산의 나비보살입니다. 감사합니다.